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미나리 콩나물 무침을 준비했어요. 제가 또 만나게 해볼게요. 이 콩나물 무침을 미나리, 이 미나리하고 좀 섞어서 무쳐놓으면 이 향도 좋고 식감도 좋고 참 맛있거든요. 그럼 오늘 또 간단하니 콩나물하고 미나리를 섞어서 제가 또 맛있게 해볼게요. 이제 콩나물을 미리 깨끗이 씻어놨고 미나리하고 요 부추, 어, 부추, 부추 한 여섯 잎 정도 되거든요. 같이 이렇게 썰어주세요. 그냥 숭덩숭덩 그냥 이렇게 썰어 놓고 청양고추도 하나 정도 넣어주면 음식 맛이 좀 깔끔하니 또 맛있어요. 쫑쫑쫑쫑 썰어주고 물을 이렇게 조금만 바닥이 보일 정도로만 조금만 이렇게 넣어주고요. 이 콩나물을 넣어주고요. 한 사 분에서 오 분이면 콩나물은 익거든요. 자, 이렇게 콩나물이 다 익었을 때 마지막에 미나리하고 부추 썰어 놓은 것을 좀 넣어주세요. 그리고 요 청양고추 좀 이렇게 같이 넣어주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훌렁 좀 뒤집어 주세요. 이때 이제 마무리 때 불을 이렇게 끄고요. 그러면 나머지 열로 미나리 아삭아삭한 맛은 살아있고 살짝 숨이 죽거든요. 여기 이제 양념만 하면 돼요. 까나리 액젓 한 수저하고 한 수저 좀 많을란가? 그래도 한 수저 괜찮아. 한 수저. 한 수저 넣고, 저는 이런데 항상 이렇게 굵은 천일염 반 수저, 반 수저 좀 좀만 넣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뒤집은 동안에 열기는 식어지거든요. 이때 식초를 한 두 숫 정도 넣어줘 보세요. 그러면 콩나물에 식초가 들어가주면 의외로 미나리하고 참 잘 어울려요. 저는 아주 좀 봄이니까 새콤하게 먹을 거예요. 그리고 깨도 좀 넣고요.
굵은 소금이니까 소금만 잘 녹여주면 얘는 이제 완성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 총, 참기름을 살짝 넣어도 또 맛있어요. 너무 많이 넣으면 그러고. 일단 맛을 한번 볼게요. 음. 음. 식초가 더 들어가줘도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식초 들어간 데는 살짝 달달해준 게 또 맛있어요. 저는 매실액기스를 한 수저 넣는데요. 매실액기스가 없으시면 설탕도 좋고 또 그, 그, 어, 요리당, 요리당도 괜찮아요. 집에 있는 걸로 그냥 살짝 감미만 해서 넣, 음, 사용해 보셔요. 맛있겠네. 자, 오늘은 이렇게 또 많이들 좋아하시는 콩나물 미나리 무침을 또 참 간단하게 해보았어요. 미나리 향도 좋고 몸에 좋은, 또 미나리가 우리 저희들 피를 깨끗하게 해주는 또 효능이 미나리 속에 많이 들어있거든요. 함께 만들어 드셔서 우리가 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